주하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좋은 책 구절 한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탤런트 코드라는 책에서 갖고 왔고요. 스위트 스팟을 찾아라 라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책 내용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사람은 실수를 통해 지혜로워진다. 독일 속담. 24살 제니는 댈러스에 있는 좁아터진 보컬 스튜디오에서 Running Out of Time이라는 노래의 코러스 부분을 연습하고 있다. 가사 없이 발성으로만 음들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린 듯한 창법을 구사하면서 멋지게 마무리하려고 애쓰는 중이다. 하지만 잘 되지 않는다. 제니는 멈추고 생각한다. 그런 다음 훨씬 느린 속도로 다시 노래를 한다. 실수를 할 때마다 멈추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거나 실수한 부분으로 돌아간다. 제니는 노래하고 멈추고 노래하고 멈춘다. 그러다가 갑자기 제대로 맞아떨어진다. 조각들이 근사하게 딱 들어맞는다. 여섯 번째 시도 끝에 제니는 완벽하게 곡을 소화해낸다. 효과적으로 연습하는 사람을 보면 대개 의지력이나 집중력 같은 단어를 동원해 원인을 규명하려고 한다. 그러나 그런 단어들은 얼음 위를 오르는 데 해당하는 연습의 특수한 측면을 포착하지 못하기 때문에 별로 적합하지 않다. 재능의 용광로에 있는 사람들은 표면적으로 이상하고 놀라워 보이는 활동을 하고 있다. 그들은 자진해서 미끄러운 비탈길을 오르려고 한다. 브라질 축구 선수들의 집단적인 재능을 설명하는 것은 마치 중력의 법칙을 설명하는 것과 같다. 측정하려면 할 수는 있다. 브라질은 월드컵에서 5번 우승했고 매년 유럽 프로 축구단과 계약하는 젊은 인재가 900명가량이나 된다. 또한 펠레, 지코, 소크라테스, 호마리오, 호나우도, 주니뉴, 호비뉴, 호나우지뉴, 카카 등 세계 최고의 영예를 차지할 자격이 충분한 선수들이 포진해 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숫자와 이름만으로 브라질 인재들의 능력을 설명할 수는 없다. 그것은 느끼는 수밖에 없다. 날이면 날마다 전세계 축구팬들은 축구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장면을 목격한다. 상대편 선수들이 떼거지로 브라질 선수 하나를 에워싼다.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고 옴짝달싹할 공간도 희망도 없다. 바로 그때 눈 깜짝할 사이 페인트 모션이 일어난다. 폭발적인 스피드로 마치 춤추듯 동작이 흐르는가 싶더니 어느새 브라질 선수는 태연자약하게 얽히고 설킨 상대 선수들에게서 빠져나와 있다. 도저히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어려운 일을 식은 죽 먹듯 해낸다. 전 세계 내노라 하는 팀들이 사력을 다해 싸우는 경기에서 브라질 선수들은 이상할 만큼 많이 눈에 띈다. 그것도 하나같이 최고 수준의 기량을 갖춘 선수들이다.
이런 식으로 집중된 재능을 설명하는 흔한 방법은 유전자와 환경, 즉 선천적 요소와 후천적 요소의 결합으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브라질 특유의 몇 가지 요소가 독특한 방식으로 결합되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본다. 브라질의 기후는 운동하기에 적합하고 축구에 깊은 열정을 품은 다양한 혈통의 인구 1억 9천만 명이 있으며 그중 40%는 절망적으로 가난할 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게임을 통해 현실에서 탈출하기를 간절히 꿈꾼다는 것이다. 오라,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서 위대하고 이상적인 축구 공장이 탄생한 거군. 그러나 이러한 설명에는 약간의 문제가 있다. 브라질이 훌륭한 축구 선수를 늘 배출하는 것은 아니었다. 1940년도와 1950년도에도 이미 기후와 열정과 가난의 삼박자를 갖추고 있었지만 이상적인 공장에서 나오는 결과는 신통치 못했다. 월드컵에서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고 당시 최강이었던 헝가리와 4번 붙었으나 이기지 못했으며 현재 알려져 있는 매혹적인 즉흥 묘기는 거의 눈에 띄지 않았다. 지금 세계가 인정하는 진정한 브라질의 모습이 나타난 것은 1958년에 이르러서였다. 이에 열린 스웨덴 월드컵에서 17살짜리 펠레가 출전한 브라질팀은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만약에 앞으로 브라질이 어느 날 갑자기 스포츠계 지존 자리에서 밀려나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다면 그때는 어쩌겠는가. 그저 어깨를 한번 으쓱하고 브라질은 독특하다는 주장을 철회한 다음 역시 만만찮게 독특한 새로운 챔피언을 축하해주는 것 말고는 다른 반응을 보이기 어려울 것이다. 그렇다면 브라질이 훌륭한 선수를 그토록 많이 배출할 수 있었던 비결은 도대체 무엇일까? 놀랍게도 그 이유는 1950년대 이후로 브라질 선수들이 지구상 어느 곳에서보다 더 빨리 공을 다루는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는 특별한 방법으로 훈련을 해왔기 때문이다. 그들은 클라리사처럼 속도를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고 역시 클라리사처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거의 알아차리지 못했다. 여기에서는 이런 종류의 훈련을 심층 연습이라고 부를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보겠지만 심층 연습은 축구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심층 연습 개념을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해보는 것이다. 예를 들어 파티에서 만난 어떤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내려고 애쓸 때를 생각해보자. 누군가 그 사람의 이름을 가르쳐주면 나중에 또 잊어버릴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대신 스스로 정확한 신호를 발사하면, 다시 말해 혼자 힘으로 이름을 떠올리는 데 성공하면 그 정보는 우리 기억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그 이름이 더 중요하다거나 갑자기 기억력이 향상되어서가 아니라 더 심층적으로 파고들었기 때문이다. 이번에는 비행기에 타고 있다고 가정하자. 지금껏 1분여 동안 명확하고 간결하게 구명조끼 착용 시범을 보이는 승무원을 수없이 보았을 것이다. 1시간쯤 지났을 때 갑자기 비행기가 흔들린다. 승객들에게 당장 구명조끼를 착용하라는 기장의 목소리가 기내 방송으로 흘러나온다. 얼마나 빨리 착용할 수 있을까? 검은색 버클을 어떻게 채우지? 붉은색 줄은 또 어떻게 하라더라? 또 다른 시나리오가 있다. 똑같은 비행기 안이다. 그런데 이번에는 승무원이 1분여 동안 보여주는 시범을 가만히 관찰하는 대신 직접 구명조끼를 착용해본다. 노란색 조끼를 머리 위로 쓰고 줄과 버클을 만지작거린다. 1시간쯤 지났을 때 비행기가 흔들린다. 기장의 목소리가 기내 방송으로 흘러나온다. 얼마나 더 빨리 착용할 수 있을까? 심층 연습은 역설을 바탕으로 한다. 바보 같아 보일 만큼 수없이 실수를 허용할수록, 즉 정확히 목적에 맞는 노력을 기울이면서 끈질기게 물고 늘어질수록 더 많이 향상된다. 혹은 약간 다르게 표현하자면 속도를 늦추고 실수를 하면서 그 실수를 교정하는 의도적인 과정을 되풀이할수록 결국은 본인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점점 더 민첩하고 우아한 스킬을 습득한다. 마치 얼음으로 뒤덮인 비탈길을 오를 때 미끄러지고 넘어지면서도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과 같다. 흔히 힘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연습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정말인지 형편없는 학습 방법입니다. 앞에 열거한 예들을 알려준 UCLA 심리학 교수 로버트 비욕이 한 말이다. 비욕 교수는 평생 동안 기억과 학습이라는 문제를 연구해온 사람이다. 그는 기억 쇠퇴 곡선에 대한 논의에 정통한 학자로서 자유투 성공률이 신통치 않기로 악명 높았던 NBA 스타 샤킬 오닐의 문제를 진단하기로 했다. 그는 오닐이 일반적인 4m 60cm가 아니라 4m 30cm나 4m 90cm 등 비상식적인 거리에서 연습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비욕 교수는 이렇게 말한다. 장애물처럼 보이는 것들이 장기적으로 보면 바람직한 결과로 나타납니다. 수백 번 관찰만 하는 것보다 단 몇 초라도 한번 제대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죠. 심층 연습을 할 때는 이 세상의 일반적인 규칙들이 잠시 통하지 않는다. 훨씬 효율적으로 시간이 사용된다. 작은 노력이 모여 오래 지속되는 커다란 결과를 만들어낸다. 우리는 실수를 포착해서 그것을 실력으로 바꿀 수 있는 지렛대 위에 서 있는 셈이다.
현재 능력보다 살짝 위에 있는 목표를 선택하고 정확히 목적에 맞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요령이다. 무턱대고 하는 헛수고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목표에 도달하려고 애쓰는 것이 중요하다. 비역 교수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스위트 스팟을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본인의 능력과 도달해야 할 목표 간의 격차가 가장 작은 지점이 있습니다. 스위트 스팟을 찾으면 학습 속도가 현저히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심층 연습은 두 가지 이유에서 이상한 개념이다. 첫 번째는 재능에 대한 직관적인 생각과 대립되는 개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직관적으로 연습과 재능의 관계는 숫돌과 칼의 관계 같은 거라고 생각한다. 즉, 연습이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이른바 선천적 능력이란 튼튼한 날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다. 심층 연습은 매력적인 가능성을 제기한다. 어쩌면 연습이 선천적 능력보다 훨씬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 심층 연습이 이상한 개념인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보통 피하려고 하는 사건인 실수를 포착해서 그것을 실력으로 바꾸기 때문이다. 심층 연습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하려면 먼저 학습 과정에서 실수가 얼마나 중요한지부터 알아야 한다. 생뚱맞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실수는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스위트 스팟을 찾아라는 구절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재능이 더 뛰어난 사람들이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뛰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다른 개념을 얘기하죠. 자기의 어떤 목표를 지향하는 그런 과정과 연습을 통해서 그 목표와 가까운 스위트 스팟, 정확히 말하면 어떤 공이 내 라켓에 맞는 아니면 배트에 맞는 정확하게 맞는 지점, 가장 멀리 날아갈 수 있는 지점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게 심층 연습을 통해서 가능하고 그 심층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실수와 실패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실수와 실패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 실수와 실패를 하면서 스위트 스팟을 찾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재능보다도 이 심층 연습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재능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